사사 기드온은 겨우 300명의 군인을 이끌고 나가 미디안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었어요. 물론 이 승리는 기드온이나 300명의 군인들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한 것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통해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임을 알려주셨어요. 그렇게 이스라엘에게 고통을 주던 미디안 군대는 사라졌고 오히려 이젠 이스라엘이 미디안을 지배할 수 있을 정도의 힘을 갖게 되었죠. 이 정도면 이스라엘에 곧 평화의 시절이 찾아올 것 같은데요. 오늘의 말씀 사사기 8장을 읽어보면 그런 이스라엘에 뭔가 이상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상들을 부술 때 사람들이 무서워서 밤에 움직였던 사람이에요. 그만큼 겁이 많은 사람이었죠. 그래서였는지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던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을 찾아와 왜 자기들도 전쟁에 참여하도록 부르지 않았느냐고 자신들에게도 전리품을 나누어주라고 말했을 때 기드온은 듣기 좋은 말을 해서 그들을 달래주었어요. 그런데 미디안을 추격하며 공격하는 과정 속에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달라졌죠. 지쳐있는 자신과 300명의 용사들을 돕지 않았던 숙곳이나 브누엘 사람들에게 무서운 보복을 하기도 하고 미디안의 지도자들을 죽이는 일에는 그 어떤 주저함이 없었어요. 뭐랄까요? 기드온은 이제 뭔가 두려울 것이 없는 사람, 무서운 사람으로 변한 것 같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말해요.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 그러자 기드온은 이렇게 대답하죠. 나는 당신들을 다스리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아들도 당신들을 다스리지 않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다스릴 거예요. 이야, 정말 멋진 말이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해야 할 거예요. 그런데요, 기드온은 곧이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적도 없는 이상한 일을 저질렀어요. 자신들을 다스려 달라고 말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금 귀고리를 달라고 말했고 사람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그것을 바쳤죠. 이렇게 바쳐진 금이 20kg이 넘었다고 하는데요. 기드온은 이 금으로 제사장의 옷을 만들어서 자기의 성읍에 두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드온이 만들어 놓은 옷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섬기기 시작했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다른 우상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후에도 기드온은 너무 많은 아내를 얻고 너무 많은 자녀를 낳았어요. 자녀 중에는 내 아버지는 왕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들도 있었죠. 이렇게 결국 기드온은 사람들의 섬김을 받고 자신과 자신의 아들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만들어버렸어요. 기드온이 두려움이 많았던 자신을 기억하고 자신이 말했던 것처럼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과 이스라엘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기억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아쉽게도 기드온은 권력과 물질에 취해서 자신과 이스라엘을 도우시는 분이 누군지를 잊어버린 것 같아요. 여러분, 기드온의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만이 우리를 다스릴 수 있는 분이라는 걸 꼭 기억하면 좋겠어요.